네, 기아차의 케이팔은 신차 리스의 이용 효율이 높은 대표적인 차종인데요. 오늘은 케이팔 하브 신차 리스의 가성비 견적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기아차의 케이팔 하이브리드는 기본 트림인 노블레스 라이트가 가장 대표적인 가성비 트림인데요. 참고로 선택 옵션의 경우에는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과 스타일 옵션만 포함하더라도 대부분의 편의 옵션들을 넉넉하게 제공받는 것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네, 위에 가성비 구성의 조합으로 케이팔 하이브리드를 이용하게 된다면 아래와 같은 편의 옵션들이 넉넉하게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내비 후방 카메라와 같은 필수적인 옵션들은 물론 반자율 주행 옵션과 같은 첨단 안전 옵션들까지도 함께 탑재가 되고 있는 만큼 매우 실속 있게 케이팔 하이브리드 차량을 운용하는 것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견적은 케이팔 하이브리드 신차 리스의 가성비 구성의 견적인데요. 네, 무보증 기준 월 육십만 원대의 대여료가 책정되는 모습입니다. 케이팔 하이브리드 신차 리스를 무보증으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칠백 점 이상의 신용이 뒷받침되어야만 하겠으며, 만약 그보다 낮은 신용을 보유한 경우에는 초기 비용이 책정될 수 있다는 점도 유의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객님께 출고를 도와드린 케이팔 차량의 외장 컬러는 가장 무난한 컬러 중에 하나인 스노우 화이트 펄 컬러인데요. 참고로 기아 케이팔의 외장 컬러는 총 여섯 가지의 컬러 중에서 선택을 하는 것이 가능하겠으며, 스노우 화이트 펄 컬러를 선택할 경우 컬러 비용 팔만 원이 별도로 발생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고객님께 출고를 도와드린 케이팔 차량의 내장 컬러는 라운지 브라운 투톤 컬러인데요. 참고로 기아 케이팔의 내장 컬러는 총 네 가지의 인테리어 컬러가 제공이 된다고 할 수 있겠으며, 다만 기본 트림인 노블레스 라이트 트림에서는 블랙 및 브라운 내장 컬러 중에서만 선택을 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다. 케이팔 하이브리드 모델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매우 저렴한 유지 비용으로 차량 운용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특히나 이러한 유류비용 효율은 주행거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보다 극대화가 될 수 있는 만큼 평소 주행하는 거리가 많은 편에 해당한다면 큰 고민할 필요 없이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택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 최로 팀장이었습니다.